너라고 뵐 수 있었니? 애비한테 뭐 잘했어요? 네 어머니 괴롭히고 네 어머니 힘들게 있었던 거 그것 때문에 원망해?
경찰로부터 전화가 오는 거예요. 일일구에 실려가셨다고.
내가 왜 죽어? 난 백 세까지 살 거야. 네, 안녕하세요. 앉으세요. 이거면 이거고 저거면 저거야. 휘질 않아. 좋게 말하면 올곧고 타협 같은 거 안 하고 이걸로 꼭 고집이 쓸데없이 세다고 하는 거고, 어떻게 보면 되게 냉정하다. 어떻게 보면 되게 차갑다. 어떻게 보면 되게 무심하다. 이렇게 나온다. 내 피부 지들이 보고 부모가 볼 때는 냉정하기도 하고 참외가 차갑기도 하고.
맞습니다.
누구 닮아 그랬을까? 네 애비 닮아 그랬지. 네 애비 닮아 그랬지. 네 태어났을 때 네 애비가 너 얼마나 이뻐했니? 아이들이 갖다가 사랑하고 챙겨주는 것 같아. 겉으로 막 드러내는 성격이 아니야. 그냥 무심한 것 같아. 말 한마디라도 챙겨주는 게 그래도 아버지가 본인은 한마디라도 챙겨줬다. 그 중에서 너라고 뵐 수 있었니? 애비한테 뭐 잘했어요?
잘한 거 없어요.
애비한테 특별히 잘한 거 없어.
네.
애비도 너한테 잘한 거 없어.
네.
서로 미안한 거밖에 없어. 애비도 마찬가지야. 너한테 해준 거 없다. 그래 너 원망도 많았다. 네 애미 네 애미 소원이 너는 나처럼 살면은 안 되는 게 너희 어머니 소원이었다니. 아버지하고 어머니가 아무것도 아닌 걸 맨날 부딪힌 사주야. 네. 함께 있지 못하는 사주야. 그래서 이 사람들은 갈라지고 찢어지고 멀어지는 사주. 그랬으니 본인 같은 경우 애비가 한 가지 미안한 게 내가 고아나 마찬가지였는데 너도 고아처럼 만들어서 미안하다. 아버지가 젊어서부터 어릴 때부터 고아, 고아나 마찬가지. 난 돌봐주는 사람 없이 친척들 도움받아가면서 할머니 할아버지 도움받으면서 살 수밖에 없었던 것처럼 애비는 고아나 마찬가지였다.
네. 맞아.
난 마음 둘 곳도 없고 부모 덕도 없었다. 아버지가 어머니한테 승질내고 지랄다고 자기 고집만 부려갖고 네 어머니 괴롭히고 네 어머니 힘들게 있었던 거 그것 때문에 원망해?
원망했었습니다.
너 그것 때문에 원망하고 애비를 갖다가 애비 취급 안 하고 애비를 갖다가 내가 아프다 하더라도 차라리야 좋은 말로 편하게 가시는 게 낫지라고 네가 내가 병석에 누워있는데 네가 말했던 거야. 내가 못 들은 줄 아니 이놈 새끼야. 아무리 내가 네 어머니한테 못되게 하고 니들한테 잘해준 거고 니들한테도 발치 사고 지랄 개지랄 떨었다 하더라도 애비는 애비, 애비는 애비. 그래서 애비는 안 죽었다. 내가 왜 죽어? 난 백 세까지 살 거야. 아버지가 삶에 되게 연연하셨네.
더 살고 싶다고 발버둥 치고 일 년만 더 살고 싶고 이 년 더 살고 싶고 삶이 되게 미련이 많으셨다. 빨리 가. 빨리 가. 기억나니 안 나니? 가냐?
아, 집에 갔을 때 아버지께서 하셨, 네, 맞아요.
내가 했던 말이잖아 이놈아. 안 와도 돼.
맞아요. 그렇게 말씀하셨어요.
이제 오지 마.
네.
이제 오지 마. 내가 벌 받아서 이렇게 죽을 병 걸려서 이렇게 됐는데 이 꼴 보이기 싫다. 죽기 전에 일주일 전에 오일 전에 일주일 전에 저승사자가 날 찾아온 걸 봤어. 저승사자가 내 꿈에 보여갖고 저승사자가 나한테 찾아왔다고.
되게 권위적이셨고요. 엄마를 많이 괴롭히셨어요. 그래서 너무 많이 괴롭히셔서 그런 아버지가 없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했었었고요. 집에 저희들한테는 한 번도 챙겨주신 적이 없으셨어요. 뭐 술만 드시면 엄마를 때리셨고 의심도 많으셨고, 제가 심리학을 전공을 하고 난 다음에 아버지를 이해를 하게 됐어요. 아버지도 이렇게 살고 싶지 않으셨던 분인데 자기 업에 따라서 이렇게 벌받고 계시는구나, 이렇게 이해를 하고 난 뒤에 아버지한테 잘해드리고 싶었지만 아까 말씀하셨던 것처럼 집에 가면 챙겨드리고자 집에 가면 가라 그러고 화를 너무너무 잘 내시니까 병원에 모셔드려도 화내시고, 아버지께서 폐암을 확진받으시고 음, 거의 한 사 년쯤 되는 날 목소리를 거의 잃으셨어요. 돌아가시기 한 일주일이나 열흘 전에 집에 갔었는데 그때 아버지가 좀 이상했어요. 아버지께서 저녁을 먹고 가래요. 그렇게 말씀하실 분이 아니거든요. 항상 점심 먹고 나면 빨리 집에 가라 이렇게 말씀을 하셨었는데, 그리고 돌아갔는데 좀 느낌이 이상했는데 일주일 뒤에 경찰로부터 전화가 오는 거예요. 일일구에 실려가셨다고.
애비도 맞고 살았어.
네.
나도 맞고 살아갖고 내가 지랄 떨고 승질 부린 것밖에 못 배웠다.
네.
내가 돈 갖고 막 쓴 것도 아니야.
네.
안 나한테 쓰는 것도 인색했다.
맞아요.
그냥 돈이 힘이었어. 돈 없으면 밥도 못 먹을 것 같아갖고. 백숙이 먹고 싶어. 애비가 닭을 뜯고 싶다. 애비가 삼계탕 좋아하셨어요? 백숙?
고기는 다 좋아하셨어요.
삼계탕 백숙을 돌아가시기 전에 얼마 전에 드셨는지.
아, 네.
그렇게 승질냈어.
맞습니다.
그렇게 승질내야지 내가 더 살 것 같아갖고. 그렇게 승질내야지 기운나서 내가 더 살 것 같아서. 내가 니들 때문에 병 걸려서 이 마디 했다. 버렸잖아? 거들떠도 안 보고 내 얼굴도 안 보고 연락도 뚝 끊고 주절하고 니들 나 버린 거 아니니? 내가 병든 다음에 온 거고 내가 병든 다음에 챙기는 모습 보인 거지.
네.
니들이 자식으로서 우리 식구처럼 살지는 않았잖니? 내가 병 걸리기 직전까지는 눈에 뵈는 게 없었잖니. 태어나줘갖고 고맙다. 그래도 너 태어나줘갖고 고맙다. 너가 태어난 덕분에 네 애미하고 더 살 수 있었던 거야.
네가 임신 안 됐으면 애미하고 벌써 갈라졌다. 네 애미 도망갔다. 엄마도 효도해.
더 잘해드릴 수 있을 시간에.
전에 못한 거?
네.
네 엄마도 오래 살게 해갖고 내가 미안한 거 풀게.
너무 고생 많으셨고 너무 죄송하고 이제는 이승에, 이승에 미련 두지 마시고 좋은 데 가시라고 안 아프셨으면 좋겠어요. 그리고 마지막 돌아가시기 전에 몸이 안 좋은 거 아침 곡기를 안 넘어갔으면 항상 어디 안 좋으시면 나한테 전화를 했는데 왜 마지막엔 전화를 안 하셨는지, 왜 내가 아빠 옆을 못 지키고 못 지키게 하고 항상 내가 아빠 응급실 모셔가고 했는데 왜 마지막에는 나를 이렇게 아프게 했는지. 그래서 그 못한 거를 엄마한테 다 잘해드리고 싶어서 엄마를 제 곁에 좀 더 오래 주시면 제가 엄마한테 최선을 다해서 아빠한테 못해드린, 못해드린 것까지 다 잘해드릴 테니까.
마음으로 어머님하고 본인하고 아버님이 돌아가셨으니, 응? 오늘부터 이야기 나눴잖아?
네,
아버님 마음으로 기리면서 어머님 잘 모시고 좀 더 평안한 삶을 살았으면 좋겠어요. 이제는.
노력하겠습니다.
죄송하다고 하지 마세요.
네,
참 잘하셨습니다.
감사합니다.
참 잘하셨습니다.
감사합니다.
내가 이 말 해준 이유는 아버지가 대신 한마디 해주래서 아버지가 본인한테 잘했단 말도 한마디 해준 적이 없대요.
네.
아버님한테 하트 한번 하세요.
사랑해 아빠. 아빠한테 항상 살아 계실 때는 존댓말 썼는데 돌아가시고 나니까 내가 왜 자꾸 이렇게 반말을 하게 되는 건 모르겠.
니도 나이 처먹었잖아, 이년아. 올라가셔서 이제 안 아프세요. 걱정하지 마세요.